자, 그럼 과고반, 그린반 우리 모의고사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두 번째 문제 필수 예제 볼게요. A와 B의 절대값이 같답니다. 그럼 절대값이 같다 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아, 두 수는 같은데 뭐만 다르구나. 그치? 부호만 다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죠. A와 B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이고 하나는 마이너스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절대값이 같다. 부호만 다르고 수가 같은 수구나 라는 거 첫 번째 알 수 있었고, A와 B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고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구나. 그런데 A 빼기 B가 팔이랍니다. A 빼기 B가 팔이래요. 자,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두 번째 사실, 뭐가 더 크구나? 그치? A가 더 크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첫 번째로 알 수 있겠죠. 지금 A 빼기 B가 팔인 걸 통해서 A가 플러스이고 A가 더 크니까 B가 마이너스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. 자, 그리고 A 빼기 B가 팔이라는 거는 A와 B 사이의 거리가 팔이라는 거예요. 따라서 지금 어떤 두 수가 지금 하나는 A이고 하나는 B인데 그 사이에 거리가 팔이래. 따라서 반반 나누면은 사, 사 나뉘겠죠. A는 플러스 사이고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번의 답은 사 번 되고요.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칠 번으로 가면은 두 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하고 나왔어요. 얘들아, 두 수의 대소관계는 수직선으로 항상 생각을 해보라고 했습니다. 수직선이 있을 때, 수직선이 있고 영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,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 있으면 크고 왼쪽에 있으면 작아요. 항상 오른쪽에 있으면 크고 왼쪽에 있으면 작구나 기억해주고, 당연히 칠이 사보다 크다. 요거는 수직선에 안 나타내더라도 사실은 알 수가 있죠. 칠이 사보다 크다. 그리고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. 수직선 한번 나타내 볼게요. 마이너스 육은 이쯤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구는 이쯤에 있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육이 더 크죠. 더 오른쪽에 있잖아. 따라서 맞습니다. 세 번째 볼게요. 삼분의 이랑 이분의 일은 둘 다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통분해서 비교해 주겠습니다. 육분의 사랑 육분의 삼이랑 비교해 줬더니 육분의 사가 더 크죠. 따라서 반대로 나와 있는 것이고, 마이너스도 일단은 통분을 해줄게요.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오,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육. 음수일 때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큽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오른쪽에 있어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사 번에 꼭 기억해 주세요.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크다. 그리고 절대값을 씌운다면 무조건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절대값 마이너스 삼 계산하면 플러스 삼. 여기도 플러스 이, 삼이랑 이랑 비교하면 삼이 더 크기 때문에 오 번도 틀렸습니다. 따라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십 번 봐주세요. 뭐가 작은 것부터 써라. 그치? 절대값이 작은 것부터 쓰래요. 그럼 무조건 이 수들은 절대값으로 비교를 하면은 전부 양수로 비교를 해줘야 되겠죠. 절대값을 다 씌우면 사, 이분의 오, 이 점 삼, 영, 일 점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수들끼리 한번 비교를 해줄게요. 일단 이분의 오는 이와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냐면은 이 점 오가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비교해주면 되겠네요. 제일 큰 수가 사, 그 다음에 큰 수가 이 점 오, 그 다음에 큰 수는 이 점 삼, 그 다음에는 영, 아닌데 미안해요. 그 다음에는 일 점 이, 그 다음에 영이고, 이때 이제 이 점 오가 이분의 오라는 거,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는 거 기억 한 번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십 번의 답은 이 번. 그리고 십이 번 보겠습니다. 수직선에서 A, B, C, D가 나타내는 수로 바른 것은 봅시다. 첫 번째부터 볼게요. 첫 번째는 이랑 삼 사이에 있죠. 지금 마이너스 이랑 삼 사이에 있어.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요만큼 한 칸, 두 칸만큼 더 갔어. 마이너스 이보다 지금 네 개로 쪼갰을 때 두 칸을 더 갔어요. 자, 그러면은 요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와 네 칸 중에 두 칸이죠. 그럼 사분의 이, 같은 말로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해도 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. 두 번째, B 같은 경우에 볼게요. B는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있죠. 그럼 B는 마이너스 일만큼 오고, 그리고 또 한, 둘, 셋, 네 칸 중에서 이번에는 세 칸이 나왔어. 세 칸이나 네 칸 중에 세 칸이 왔어. 그럼 마이너스 일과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C는요, 영과 일 사이에 네 칸으로 쪼갰어. 그 중에 두 칸이야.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이, 같은 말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D는 읽으면 되죠? 일이고, E는 일단 일과 이 사이야. 일만큼 왔고 네 칸 중에 세 칸을 더 왔어. 그럼 일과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십이 번의 답은 오 번. 십이 번의 답은 오 번. 자, 그리고 십사 번 볼게요. 자, 두 유리수 사이에 있는 정수를 구하라는데 일단 계산하기 편하게 먼저 바꿔줄게요. 요거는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이고 요거는 이와 삼분의 이예요. 자, 그럼 생각해 봅시다. 수직선이 있어. 수직선이 있고 영이 있을 때 지금 이와 삼분의 이는 일, 이, 그리고 삼이 있는데 이에서 삼분의 이, 세 칸 중에 두 칸만큼 더 갔어. 이와 삼분의 이. 그 다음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마이너스 이에서 이분의 일만큼 더 갔어. 두 칸 중에 한 칸만큼 더 갔어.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사이에는 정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빼먹으면 안 되는 거 영, 일, 이. 몇 개? 다섯 개. 영을 꼭 빼먹으면 안 돼요. 영도 정수잖아. 영도 정수라는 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.
자, 그 다음 십육 번. 자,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대요. 크고 칠보다 크지 않다. 크지 않다는 것 같은 뜻으로 뭐라고 그랬어? 그치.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했죠. 그럼 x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다. 그 다음 칠보다는 크지 않다. 작거나 같다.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따라서 십육 번의 답은 이 번. 자, 그럼 얘들아, 선생님이 오늘 풀이한 거 외에도 틀린 문제가 있다면 꼭 고쳐오도록 합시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